반갑습니다. 마당 깊은 촌집입니다. 오늘은 함안군 법수면에 위치한 시골집을 소개합니다. 함안IC 10여분 거리, 창녕남지 20여분 거리로 창원 마산에서 접근하기 좋습니다. 토지 면적은 대지 70평으로 네모 반듯합니다. 대문 입구에 차량 한 대 주차장과 넓은 텃밭이 있어 세컨하우스 주말주택으로 추천드립니다. 목구조 단독주택과 군불 황토방 건물 2동 포함됩니다. 건물은 건축물 대장 없는 미등기 주택입니다. 주택 앞뒤로 울타리가 있어 경계 구분이 쉽습니다. 마을 입구 쪽에 위치하고 주택 앞은 밭이 있어 막힘이 없습니다. 주택 옆으로 25평 정도의 텃밭이 충분히 있습니다. 8년 전 수리한 주택으로 작은 방 2개를 확장해서 원룸형 주택으로 만들었습니다. 17평 정도 소형주택으로 부모님 거주용 또는 세컨하우스로 좋습니다. 주택 옆에는 별채 건물로 군불아궁이 황토방이 있습니다. 이번 물건의 매매 금액은 8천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